여러분, 예수님 사랑하십니까? 여러분, 예수님을 사랑해서 아멘 했는데 예수님이 정말 마음을 두시고 관심을 두시고 온 심혈이 있는 것에 내가 관심이 없다면 그게 사랑하는 겁니까? 아마 우리가 정말 예수님을 사랑한다면 예수님의 관심이 있는 것에 내가 관심을 갖게 되고 예수님이 하시고자 하는 일을 나도 그 일을 이루려는 그 마음이 나에게 있어야 되는 거죠. 예수님도 그런 사람 보면 참 기쁘고 즐겁지 않겠습니까? 사랑스럽겠죠. 자, 예수님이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라. 이게 구약 전체에 예언된 것이고 내 생애가 이 사실을 이루고 이제 승천한다 그러고 말씀하셨는데 그 예수님의 명령에 다 꽂힌 한 인물이 소개되는데 그 사람이 바울인 겁니다. 그래서 그분이 사도행전의 주인공이 되는 겁니다. 왜 주인공이 되는 거라고요? 예수님의 말씀을 정말 사랑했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의 말씀에 자기 인생을 걸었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이 중심적으로 바라는 그 일에 자기의 중심이 들어갔기 때문에 사도 바울이 이런 인물이 된 겁니다. 사도 바울과 함께 가장 오래 가까이 있었던 사도 바울의 동역자가 누가입니다. 누가의 역할이 뭐냐면 예수님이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라고 말씀하셨는데 정말 예수님의 말씀대로 바울이 살았는데 그 결과가 정말 복됩니다. 그 얘기를 쓰는 게 저는 사도행전이라고 봅니다. 그리고 누가 자신도 나도 땅끝까지 이르러 복음의 증인이 되겠습니다 라고 결단을 하고 그렇게 자기 자신을 드리는 삶을 사는 것이 초대교회 역사를 통해서 증언이 되는 거죠. 정말 예수님을 우리가 사랑한다면 예수님의 심장 가장 중요한 마음이 있는 그 말씀을 붙들어야 됩니다. 그 말씀을 붙들고 살았던 사도 바울이 얼마나 복을 받았는지 우리가 알기 때문에 그것을 증언하는 누가가 있었고 그 누가의 삶도 얼마나 복된지를 알기 때문에 이제 누가가 우리를 향하여 도전하는 겁니다. 너희도 한번 그렇게 안 해보시겠습니까? 땅끝까지 이르러 복음 전하는 일에 자신을 들여보지 않겠습니까? 라고 도전하는 것이 사도행전 마지막 도전입니다. 유월절 전에 예수께서 자기가 세상을 떠나 아버지께로 돌아가실 때가 이른 줄 아시고 세상에 있는 자기 사람들을 사랑하시되 끝까지 사랑하신다. 예수님의 삶이 끝까지 사랑하신 거예요. 그리고 우리에게 명령하시는 겁니다. 땅 끝까지 가서 내 증인이 되라. 여러분, 바울처럼 누가처럼 이 명령에 응답하는 우리 모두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